자, 이번 동영상은 고지자기를 통한 대륙이동의 해석 두 번째 회전이야. 자, 지난번에는 평행이동을 했고 이번에는 회전을 하는 거야. 자, 이건 지구과학2 2019학년도 9월 모평 20번 문제인데, 뭐 지학2는 뭐 지학1으로 교육과정 바뀌면서 내용이 들어온 거야. 그래서 뭐 크게 의미는 없는 거고. 자, 그림은 어느 지게의 현재 위치, 고지자기극 위치, 그리고 뭐 북극은 변하지 않았다. 경도 위도는 간격은 30도로 해라 이 말이네. 자, 항상 북극은 변화 없다라고 주지. 자, 요거는 북극 변화 없다. 현재의 북극으로 옛날의 북극도 똑같이 고정해서 해라 이 소리야. 자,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면 되는데, 자, 일단 지게의 위치를 한번 비교해 보자고. 자, 요거 한 칸, 두 칸, 세 칸이네. 아, 극지방에서 세 칸. 아, 90도지? 자, 80MA. 자, 8천만 년이지. 한 칸, 두 칸, 세 칸이네. 그지? 자, 그러면 현재도 90도, 8천만 년도 90도였어. 자, 이제 얘네가 문제인데, 얘네도 같은 경도선을 타잖아, 이렇게. 그러면 얘네들도 다 같은 90도야. 그래서 얘는 계속 적도에서 제자리 회전만 한 걸로 풀면 돼. 이해되지? 자, 그러니까 복각의 크기는 어떻다? 변화가 없다. 이렇게 가야 돼. 이동 속도도 제자리 회전이니까 뭐 변화 없다야. 아, 그러니까 0인 거지. 자, 이런 식으로. 자, 일단 회전으로 가봅시다. 자, 이제 회전이 중요한 건데, 회전은 이렇게 볼 수 있어. 봐봐. 현재 북극이야. 자, 당연히 자, 이렇게 만들어질 거야. 근데 이거는 현재고, 그지? 고지자기가 이쪽이야. 이게 고지자기 북극이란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향하고 있단 소리잖아. 이게 왜 이렇게 했어? 원래는 현재 것처럼 만들어질 거잖아. 그러니까 현재에다 맞춘 다음에 고지자기 방향으로 회전시켜버려, 이렇게. 그러면 이게 뭐야? 시계잖아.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 거야. 자, 다시. 만약에 북극이 여기 있어. 이게 북극이야. 극. 근데 어떤 대륙이 있는데, 고지자기극이 여기래. 여기. 어? 그럼 이거 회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라고? 현재의 북극으로 이렇게 그거 하나를, 그리고 고지자기극 쪽으로 이렇게 돌려. 그럼 시계잖아, 이거. 자, 이번에는 어떤 대륙이 여긴데 고지자기극이 뭐 여기래, 이렇게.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현재가 여기라 그랬잖아. 그럼 현재로 맞춰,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돌리라고. 아, 이건 반시계네. 이해되지? 자, 그래서 어떻게 해라? 회전 방향은 현재의 북극에다 맞추고 물어보는 고지자기 극쪽으로 회전시켜. 그럼 회전 방향이 나와. 자, 요 문제를 봅시다. 그럼 북극이 여기 있네. 그럼 얘가 이렇게 향하고 있겠네. 현재에다 맞춰. 그럼 80MA는 이렇게 향하고 있겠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요렇게. 아, 이 지괴는 적도에 위치하고 있었고 반시계로 회전하고 있네. 요렇게 가란 소리야. 별거 없지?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